이천 곤지암. 저희는 좌회전을 할까요? 우회전을 할까요?
좌회전이요.
<laughs> 저희 오늘 이천에 왔습니다.
우.
첫 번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이번 주가 휴가철이어가지고 저희 진짜 아침부터 서둘러 나왔어요. 차 막힐까봐. 여기 광주여에서 운영하는 코유라는 카페가 바로 건물 옆에 있어서 차를 한잔하고 아침을 열어보겠습니다. 주문한 음료가 우선 먼저 나왔어요. 아니 근데 오늘도 박서방님 따뜻한 라떼를 주문하셨는데 백조가 한 마리 나왔어요.
오. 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매장에 들어왔는데 막 구우셨더라고요. 아 진짜 맛있겠다. 먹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리뷰 남기면 주신다고 하셔서 잘 남겼습니다.
음.
<laughs>
메이플 시럽 뿌려드릴게요.
네.
우와.
우와.
박서방님이 주문한 프렌치 토스트가 나왔어요.
빵이 한 십 센티미터 되는.
<gasps> 그리고 무쇠팬에 이렇게 바로 주시네요.
오.
이렇게 소세지랑 세트로 나오는 메뉴입니다.
짠.
백조라떼 후기 들려주세요.
음. 음. 묵직한 흑조 같아요.
오호호, 블랙스완.
<laughs> 아, 맛있다. 응. 오, 두꺼워, 두꺼워.
햄이 들어있어, 오빠?
음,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우와, 아, 새롭다.
약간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비싸지만은 또 않은 것 같아요.
어, 약간 그 크로크무슈 같은 느낌이다.
음, 그러게. 요리네, 요리.
음. 요거랑 소세지랑 같이 해서 이만 천 원이었어요.
음, 음.
박서방님의 첫입 어떻습니까?
어, 근데 진짜 크로크무슈 먹는 느낌이야. 음, 프렌치 토스트보다는 되게 보드라운 크로크무슈 먹는 느낌이라 짭짤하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고 맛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또 오히려 우리처럼 아침으로 먹기에는 되게 든든하겠네?
음, 음, 음.
음.
디저트 느낌이 아니라 식사 느낌. <laughs>
달콤한데 햄이 있어서 또 짭조름하고, 음, 맛있다.
음,
되게 잘 준비된 조식을 먹는 느낌이야.
음. 아침 식사 느낌이네.
음, 마늘빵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
대박. 이게 진짜 대박인데요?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영수증 리뷰 이벤트에 꼭 참여하세요.
<laughs>
진짜 맛있다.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마늘 맛이 나면서 부드럽고.
음, 음. 너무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사랑과 영혼 촬영 가능한. 아무래도 도자기 브랜드인 만큼 이런 전시장도 잘 갖춰져 있네요. 여기가 매장 입구인데 매장은 촬영이 안 된다고 하셔서 저희만 후딱 쇼핑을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빈손으로 가진 않네요. <laughs> 이천 관교 전통시장 안에 너무너무 궁금했던 맛집이 있어서 와봤어요. 이건 바로 제가 이천에 오면 꼭 먹어보고 싶었던 면낙지입니다. 이게 소자예요. 이게 이만 원.
음.
음, 반찬은 김치랑 무생채를 이렇게 같이 주시고 칼국수 국물을 같이 주세요. 우와. 낙지볶음에 칼국수 사리가 추가된 비주얼이긴 한데 그 이름은 바로 면낙지입니다. 먹어보자, 오빠.
낙지 먼저 한 점 해볼까요?
음.
짠.
음, 엄청 부드럽다.
음, 음, 보글보글.
양배추를 엄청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음, 중간 맛인데 신라면보단 조금 더 매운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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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매콤해요. 맵싹해요.
음,
아니, 제가 이거 인스타에서 쇼츠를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음.
음, 한입 바로 뜨셨네요.
음. 아, 떡볶이 같기도 하고
음,
칼국수 면이니까 양념을 잘 흡수해서 되게 맛있어.
어, 어,
음. 막 엄청 달지 않아서 좋은데?
음,
되게 맛있게 매운 칼칼함?
음.
음, 맛있어.
<laughs> 맛있게 드십시다.
음.
매운데 중독성이 있어. <laughs> 이 프렌치토스트 먹고 배불렀는데 또 빨간 거니까 잘 들어가네.
박서방님이 은근히 맵부심이 있어요.
<laughs> 아, 하나도 안 매워.
제가 생각했을 때 박서방님은 약간 매운맛 드셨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많아. 재미없었을 거야.
재미가 없어.
음,
맞아. 또 멀리 와서 먹는데 탁탁 치는 맛이 있으니까.
음, 음.
저 이렇게 자극적인 거 임단 식단 이후에 처음 먹어요. <laughs> 음, 근데 혹시나 해서 일단 먹기 전에 오이를 먹기는 했어요.
<laughs>
<laughs> 아, 맛있어.
응, 오빠, 나 콧물이 나와. <laughs> 중간 맛은 꽤나 맵습니다. <laughs> 박서방님이 너무 매워하셔가지고 <laughs> 차를 마시러 여여로라는 곳에 왔어요. 되게 어디 외국에 놀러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차를 판매하고
되게 차 이름이 멋있어.
차 이름이 양새는 소년,
별 가까이 사는 밤.
아름다운 통로.
인디언의 원리.
<laughs> 고르세요.
<laughs>
별채 같은 공간이 따로 있어요.
저는
차가운 음료는 제가 시킨 거고요.
양새는 소년이고요.
냉.
저는 별 가까이 사는 밤입니다. 어, 되게 예쁘게 주신다.
음. 오늘 날씨가 삼십구 도까지 올라간다는데 박서방님은 <laughs> 더운 나라에서 오셨나 봐요.
따뜻한 차의 매력이 있죠. 난 쪄죽다예요.
굉장히 편안한 시간 보내고 떠나갑니다.
되게 좋았어요.
이천에 왔으니까 또 예스파크를 안 올 수가 없죠.
저 건물들이 다 예쁘다.
이렇게 밖에 내놓은 아이들은 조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거겠죠? 귀엽다, 이런 볼도 테두리가 있는. 첫 번째로 들릴 곳은 라기환 공방입니다. 화이트 기본 식기들이 많이 있네요.
음.
이런 데서 또 득템을 하는 재미가 있잖아요. 열심히 봅시다. 약간 깔끔한 한식기를 찾는 분들한테 적합한 곳일 것 같아요.
음, 되게 예쁜 거 많다.
음. 여기는 조금 더 색깔이 있네요, 그릇에. 근데 다 식사하러 가셨나 봐요. 약간 무인으로 운영하고 계세요. 이런 멋쟁이 그릇들도 있어요. 여기가 말려있는 요 그릇이 약간 시그니처인가 봐요. 여기는 뭔가 테이블 위에 좀 포인트로 쓸 수 있는 아이템이 필요할 때 좀 요긴할 것 같아요. 그쵸?
음, 워낙.
멋쟁이 그릇들이 꽤 많이 있어서 이런 스타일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너븐재라는 곳에 왔는데 여기가 예스파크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샵인 것 같아요. 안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 이 노란 색깔 컬러가 킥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색이 너무 예쁜데?
음, 꽤 깊습니다.
우와, 수저 받침도 예쁜 게 많네요.
음.
여기는 되게 다양한 걸 많이 판매하고 있어.
아스파라거스 먹어야지.
<laughs> 초록 색깔로 칠해줘.
<laughs>
저 빛 아니에요?
이거는 프라이팬.
네. 너븐재에서는 최근에 이사한 친구 선물을 좀 샀어요. 굉장히 그 컬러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치?
음.
응. 오늘 저희의 집이 되어줄 숙소에 왔습니다. 여기가 체크인을 하게 될 호텔 본관입니다. 여기 규모가 삼천오백 평 규모래요. 와. 짠! 오늘 저희 이천 집입니다. 여기 에덴파라다이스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오, 부지가 꽤 넓더라고요. 여기 안에 뭐 티하우스도 있고 알렉스더 커피도 있고 세상의 모든 아침도 있고 나름 저희의 여름 휴가를 <laughs> 여기로 온 거예요. 멀리는 이제 제가 만삭이라 못 가니까 아까 풍경은 이렇습니다. 요게 또 유명한 스팟이더라고요. 유리 온실들도 있고 조경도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하루쯤 머물러 봐도 좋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저희는 twin bedroom으로 선택을 했고 그렇게 좁지가 않네요. 화장실은 깔끔합니다. 샤워실은 이렇게 샤워부스로 따로 되어 있네요. 아, 오늘 진짜 너무너무 더워서 일단은 좀 휴식을 하고 해가 좀 지면은 이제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다 젖었어요, 겨드랑이가. <laughs> 죄송합니다. 임산부는 일단 좀 쉬겠습니다. 방에서 열기를 좀 식히고 커피를 한 잔 더 하러 왔습니다. 오빠, 안 더워?
따뜻한 커피만의 매력이 있죠. 분명히 쪄죽다 회원님들이 있을 거야.
저는 시원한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 어우, 나는 뜨거워 못 먹겠어요.
<laughs>
뿅. 카페가 제일 시원해요.
진짜 오랜만이다, 알렉스.
음, 성북동에 있는 거 갔었는데.
나는 고향에 있는 거 몇 번 갔었어.
음, 저희는 여기서 좀 쉬다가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갈 거예요. 배고파요. 점심을 좀 일찍 먹었더니.
음.
가든이 잘 조성이 되어 있어요. 구경 한번 해볼까요? 숲속의 오두막. 아, 오두막은 아닌가?
<laughs> 숲속의 하얀 집.
<laughs> 음, 예쁘다.
Where's the magic gone?
와, 예쁘다.
음, 예쁘다.
인스타에서 진짜 많이 봤어요. 푸릇푸릇하고 오늘 날이 좋아가지고 진짜 아름답네요. 음.
Won't you tell me where the magic's gone?
여기 우리 집 아니야? 저녁은 생선구이를 먹으러 왔어요. 저희 저번에 이천 그릇 사러 왔을 때 한번 먹어봤었는데 괜찮아가지고 또 왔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생선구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밥은 이렇게 솥밥으로 시켰습니다. 이천 하면은 또 쌀밥 아닙니까? 미리미리 디저트를 준비해 놓습니다.
음, K 디저트. 슈.
임현수 씨 먼저 집도 중이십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먹어보자, 오빠.
음. 맛있게 드세요.
음, 살이 진짜 많아.
오, 탱글탱글하네요.
음. 오! 너무 촉촉해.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너무 촉촉하다, 살이. 적당히 기름지고.
음,
현미도 구수하고 맛있지만 쌀밥이 진짜 맛있네요.
음, 음. 음, 밥이 다네요, 달아.
음, 콩나물국도 맛있어. 밥 한 수배? 음, 너무 맛있겠다. 지금 제가 임연수 너무 사람 이름 같다고 했더니 박서방님이 진짜 사람 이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임연수가 왜 임연수야?
음, 몇 가지 설이 있는데 임연수란 사람이 잘 자랐다.
응. 진짜?
아니면 임연수란 사람이 이렇게 좋아했다. 라고 나무위키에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럼 임연수 씨가 지금까지 태어난 임연수 중에 제일 유명한 그 임연수 씨네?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임연수가 좋아한 임연수. <laughs> 오.
아니요?
고등어는 또 얼마나 맛있을지. 아, 고등어는 또 고등어다, 오빠.
고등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응.
기름져서.
국민 생선구이.
음,
저는 디저트에 돌입하겠습니다. 디저트라고 해야 되나? 소화제라고 해야 되나?
둘 다.
음, 밥맛이 좋으니까 누룽지도 맛있다.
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생선구이는 뭐 어딜 가든 만족스러운데 여기는 밥이 맛있어서 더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말씀 못 드렸는데 밥 먹고 아울렛까지 갔다가 실컷 놀다가 들어왔어요.
아울렛 가면 시간이 그냥 없어져요.
<laughs> 밤이 되었습니다. 이천에서의. 이천 할 게 너무 많은데요?
<laughs> 바빠 바빠.
<laughs> Good morning.
<laughs>
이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티하우스 에덴에 가서 아침을 먹을까 합니다.
조식을 먹는 식당도 따로 있는데 저희는 그냥 티랑 스콘으로 간단하게 아침 먹으려고 티하우스 에덴에 왔어요. 오늘 저희의 아침입니다. 저는 루이보스 티를 시켰고요.
<laughs> 우아하군요.
우아하죠?
음. 저는 Angel of Morning이라는 마르코 폴로라는 티랑 핸드 드립 커피를 섞은 음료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커피 못 잃으시나 봐요.
<laughs> 궁금해서 시켜봤어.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자, good morning.
오늘도 재밌게 놉시다. 음, 어때요? 커피랑 티의 조합?
향이 엄청 좋아요.
어.
맡아볼래?
음, 약간 가향 커피 같아요.
<laughs> 어, 뭐 그런 느낌도 나네요.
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 따뜻해.
어.
오. 음, 맛있다.
음.
엄청 뻑뻑한 스타일 아니고 약간 좀 촉촉한 스타일.
음.
음.
좋은 아침이네요.
이게 당일치기로 놀러 오는 재미도 있는데 또 숙박을 하니까 되게 여유롭게 즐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음.
공간 구석구석이 다 너무 예뻐서 정원도 많고 진짜 힐링이에요.
<laughs>
<laughs> 태교 여행.
음, 좋네요. <laughs> 방방이도 좋아하겠네.
음. 너무 여유롭고 좋습니다. 아침에 또 봐도 너무 예쁘네요. 잘 쉬다 갑니다. 안녕.